김연아의 왼발과 박지성의 오른발 임라라를 무시했다.
이거 체르노빌 답사 갔다가 <laughs> 즉석에서 찍고 나온 사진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로.
어, 어. 단짠 단짠 조합 생각하고 만든 건가? 그냥
단짠 단짠은 한 입 먹고 한 입 먹어야 되는데.
그냥 죽자 죽자인데?
<laughs> 따! 자, 최악의 음식조합 월드컵. 아, 이 음식을 먹을 바에는 차라리 그냥 즉석에서 목 매달고 죽겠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최악의 음식 조합 16강으로 한번. 초콜릿 우동.
돈가스 파인애플 냉면.
<laughs>
파인애플은 약간 화채 같은 데 들어가잖아. 시원한 맛으로.
그래서 먹겠다고?
아니 근데 초콜릿 우동은 망치는데 돈가스 이거는 건져 먹을 수라도 있지. 아닌가?
근데 초콜릿은 커버를 칠 수가 없다.
돈가스는 국물에 안 퍼진다고 그 향이. 근데 이거는 그냥 다 망하는 거지. 난 초콜릿 우동.
다시 초콜릿 우동.
응. 이건 진짜 다 망한다. 단짠 단짠 조합 생각하고 막
단짠 단짠은 한 입 먹고 한 입 먹어야 되는데 <laughs> 이거는 커버 칠 수가 없다.
그냥 죽자 죽자인데? <laughs> 이건 뭐 아무것도 아닌지. 오케이.
<laughs>
아, 김치 대 김치. 국뽕 대 국뽕. 고추김치 케이크. 와, 이거는 읽기도 싫다.
아, 이거 웬만하면은 김치면은 국뽕으로 커버를 쳐가지고 김치를 빼주고 최악으로 하는데,
음, 어, 어. 이거는 일본인 거 보니까 일단 그 일본 극우 세력이 만들었어.
예. 근데 만약에 지금 진짜 김태희 같은 여자친구가 생일이라고 고추김치 케이크를 만들어줬어요.
고추김치 케이크는. 어.
그럼 그 자리에서 먹는다 아니면은 김태희랑 헤어진다.
먹지. 먹을 수 있지.
아, 이거
김치 붕어빵도 먹을 수 있지.
오, 저는 헤어지겠습니다.
어떤 거? 그리고 여기 보면 딸기로 위장을 해놨다.
<laughs> 야, 나 딸기인 줄 알아.
여기 계열밖에.
<laughs> 이거는 괘씸죄 적용 가능하죠.
그것도 깍두기를. 이거는 괘씸죄 적용 바로 가중처벌로 고추김치 케이크.
오케이, 이거 괘씸죄 적용해서.
진정한 밥버거 대 케첩 바나나. 참 진정한 밥버거 구성품이 뭐야? 각성사이다.
이거는 밥.
아, 밥버거.
아, 이거는 근데 나는 솔직히 말해서 케첩 바나나는 이해가 돼.
Why?
왜냐? 바나나도 케첩으로 만들어, 알지?
바나나를 케첩으로 만든다고?
바나나로 케첩을 만든다.
아, 바나나로 케첩을 만든다고. 아, 케첩을 바나나로 만든다고? 그럼 이거는 약간 엄마 위에 업힌 아이를 형상화한 거네.
바나나로 만든 케첩 있어. 아, 모성애.
확실히 아들이네.
<laughs>
밥버거는 이거는 조합이 상상이 안 가는데.
이거는 탄수화물로 거의 때우겠다는 식인데,
어, 어, 어. 그리고 각성사이다를 놔둔 것 자체가 빨리 먹어버리고 입가심을 해버리겠다.
아, 그러면 원래 그런 게 아니라 진짜 햄버거였으면은?
어, 어. 진짜 햄버거였으면 그럼 안 먹지.
네. <laughs>
이거 사이다 없었으면 이거 못 먹어. 절대 못 먹어. 패티가 밥인데. <laughs> 그리고 밥버거는 저 빵 부분이 밥이잖아 원래. <laughs> 이거 말이 안 된다. 이거 그냥 버거밥이지.
이거는 커버 칠 수 없다.
오케이, 진정한 밥버거. 아, 이거 딸기라면 대 땅콩 버터밥.
<laughs> 근데 이거는 나 솔직히 말해서 내가 땅콩버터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버터밥.
땅콩버터 좋아하는 사람들은, 전 땅콩버터 좋아하는 사람들은 난 땅콩버터를 사오면 반통을 그냥 퍼먹어.
난 비혼데 불온데. 어?
개맛있음.
죽는다.
밥에 비벼 먹는 거 솔직히 약간 이해 안 돼요. 하지만 딸기라면은 <laughs>
아니, 딸기라면은 이거 색감부터 마음에 안 든다. 그리고 일단 한강라면이야 기본적으로. 물 개 많이 부었다고 지금.
저는 이미 땅콩버터 쪽으로 마음이, 난 전 땅콩버터 파기 때문에 땅콩버터에 딸기, 땅콩버터 라면, 땅콩버터 라면까지도 괜찮아요. 밥 괜찮아요. 이건 민성 씨의 선택에 맡기겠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최악의 음식 딸기라면.
딸기라면.
김치. 야, 김치는 다 일본에서 혼종 만들어놨네.
<laughs>
김치 밀크쉐이크 대 냉면국밥.
솔직히 근데 냉면국밥은 먹을만 할 것 같은데?
이유.
왜냐면 오이냉국에도 밥 말아 먹는 사람이 있어요.
아, 약간 그런.
근데 오이냉국은 급식 나오면 열에 8명은 다 갖다 버리는 거긴 한데 2명 정도는 좋아할 수 있어. 하지만 김치 밀크쉐이크를 10명 중에 몇 명?
10명 중에 0명. 밀크쉐이크 어떻게 김치지? 그러니까 쉐이크를 몇 개 먹겠다는 거 아니야, 비리고.
내가 봤을 때 김치만 어디 음식에 조합하는 직업이 따로 있지 않고서야 <laughs> 이런 빌런이 나올 수가 없어요.
뭐 <laughs> 김치 크리에이터.
이거는 김치 빌런의 역작입니다.
여기 일본 방송 표정인 보면 답이 나온다. 오케이, 김치 밀크쉐이크로. 민트 초코 붕어빵. 아니 이거.
야, 근데 이거 짝을 되게 잘 지었다. 둘 다 약간 딱 보기만 해도 식욕 개 떨어지는.
나는 민트 초코 좋아하는데. 근데 내 생각엔 이거 원전 누출 피자는 이견이 없을 것 같아. 이거 우승 후보 같은데.
이거 체르노빌 답사 갔다가 <laughs> 즉석에서 찍고 나온 사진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로.
막말로 이거 건져 먹을 수도 없어. 오염돼가지고.
오염이지랄.
이거 먹으려면 그 방호복인가 그거 입어야 될 것 같은데.
브로콜리 피자 커버 못 칩니다.
오케이. 스파게티 도넛? 생크림 짜장면?
나 근데 이거 둘 다 맛있을 것 같은데?
근데 스파게티 도넛은 이게 스파게티만 있는 게 아니라 빵 위에 올렸다는 거잖아.
아니지, 스파게티로 만들었잖아.
그럼 스파게티 아니야 그냥?
응, 생크림 짜장 이것도 생크림 맛이 안 나요. 먹어보면.
뭐 봤나? 어?
학교 앞에 토끼정에 판다 이거.
진짜 이거 파나?
맛있다. 그러니까 이거는 그 맛이 안 나요. 생크림 맛이. 보기에는 극혐인데 그냥 달달한 짜장면.
비주얼은 극혐인데.
비주얼은 솔직히 말해서
눈밭에 다 똥 싼 거잖아.
<laughs> 아니, 그럼 이거 눈밭에 똥으로.
와, 오이 대첩! 필라델피아 오이 치즈 대 오이 마요 토스트.
오이마요?
일단 필라델피아 오이 치즈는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아. 그냥 오이 향만 추가된 느낌인데 먹어보진 않았지만.
그렇지. 이거는 이제 오이 극혐인 사람들의 의견을 따라야 될 것 같지만 우리 이제 일반인 입장에서 봤을 때 크림치즈가 웬만하면 맛있거든요.
맞아. 근데 오른쪽은 오이가 당당히 센터 자리 찾아.
이름도 오이마요.
마요네즈까지. 아, 위에 그 레시피가 나와있네. 마요네즈, 치즈, 오이, 후추. 요즘 맨날 해먹는 나의 여름 소울 푸드.
이 작성자 말투부터가 마음에 안 들어요. 오이마요 토스트라는 이름도 마음에 안 들고
그리고 어떤 토스트에도 토핑이 이렇게 많이 올라가지 않는다.
이거는 반박 불가. 이거는 오이마요.
아,
아, 이건 방금 고추김치 케이크 골랐거든요.
납득.
이거는 우승감이었다. <laughs>
브로콜리 피자 대 초콜릿 우동.
근데 이거 계속 하다 보니까 배 고팠거든요, 원래. 저녁을 안 먹어서.
<laughs> 식욕 떨어진다. 아, 근데 이 초콜릿이 녹는 모습 생각하니까 진짜 끔찍한데?
초콜릿 이건 건져낼 수도 없어. 근데 네 말대로 이건 브로콜리 이거는 치즈 부분 다 뜯어내면은 어떻게든 먹어.
그럼 뭐가 남지?
빵! 빵 먹으면 돼.
빵.
이거는
살릴 수가 없다. 살릴 수가 없다? 아, 근데 살릴 수 있을까? 이거 너무 오염됐는데 보면?
초콜릿, 김치, 치즈 같은 걸로 음식에 장난치는 애들은 다 때려 죽어도 된다는 법안을 발의해야겠다.
오케이. 아, 그러면 이건 아까 맛있다고 했으니까 왼쪽은 어떻게 생각해도 납득이 안 가고 일단 4강으로 올려놓자.
안 됩니다. 반박 불가.
와,
아, 근데 이거 난 이미 마음 확 정했어. 밥버거.
Why?
왜냐면은 이건 지금 조리가 안 돼 있어요. 그냥 밥 먹고 빵 먹고 하면 돼요.
실제로 먹지 않았을 것이다.
이렇게 하면 돼요.
이거는
왼쪽은 이미 라면 한 입 딱 먹었을 때 그 딸기의 그 <laughs> 아, 이거는 커버 칠 수가 없어.
새초롬함.
차라리 밥 한 공기 사이다랑 한 개 먹고 빵 그냥 따로 먹고 하는 게 낫지. 이건 안 됩니다.
오케이.
저는 기권하겠습니다.
네.
내가 생각했던 우승 후보가 둘 다 나와가지고 저는 기권하겠습니다.
네. 딸기라면 대 고추김치 케이크.
이게 그지 같은 조합이 있네. 단 거랑 짠 거를 진짜 <laughs> 괴랄하게 섞어.
괴랄하게 섞었네. 괴랄하게 섞으면 이렇게. 아, 근데 고추김치 케이크는 너무 괘씸하다.
<laughs> 아, 이거 <laughs> 이 딸기
저 딸기 부분이, 이게 여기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이 딸기가 여기로 가 있어야 되는데, 바뀌었다.
<laughs> 이게 바뀌었네.
그리고 일단 기무치 이런 거 같은데? 기무추 케이크 이런 거 같은데?
심지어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그냥 라면 만들고 딸기만 넣으면은 완성되는 그지 같은 조합. 이거는 존나 정성 들여가지고 크림 케이크를 만들었어. 근데 거기에 <laughs> 김치를 갑자기 심지어 하나가 아니에요.
김.
이미 4개를 만드셨어.
아, 김치 전문점이구나. 오케이.
무조건. 근데 이거는 오케이.
어차피 우승 후보야 이거.
아, 이것도
근데 이거는 더 최악인 게 초콜릿 우동인 이유가 있어.
네.
왜냐면 여기는 인간의 인내로 위에 부분 먹을 수 있어. 한번 우악하고 삼킬 수가 있거든.
맞아. <laughs>
근데 여기는 넣는 순간부터 이제 파국으로 치닫고 있는 거야 그냥. 이걸 넣고 이 초콜릿이 살살 내려가는 걸 보고 있잖아요. 분명히 그렇게 먹을 거란 말이야.
아, 진짜 안 걸린다.
그러니까 이거는 더 최악한 초콜릿 우동. 고추김치 케이크 대 초콜릿 우동.
아니야, 이거 괘씸죄 때문에 안 돼. 아, 초콜릿 우동도 이해가 돼요. 우동 그냥 삶아가지고 초콜릿 얹으면 돼. 이거는 데코 봐봐. 이거 열심히 해갖고 만들어줬다?
맞아.
초콜릿 우동은 솔직히 만들어준 사람 성의 생각해서라도 먹어야지 생각이 안 듭니다. 왜냐? 대충 만들면 돼. 5분이면 되거든. 이거는 30분 정도 만들어서 주면은 안 먹으면 안 돼.
김연아의 왼발과 박지성의 오른발 나라를 무시했. 이거는 외교 전쟁. 이건 외교 전쟁이야 이거. 정식으로 항의할 수 있다. 이거는 대사관 찾아가도 인정.
국민청원 작성해도 이틀 안에 80만 <laughs> 가능합니다.
가능. 그럼 랭킹 한번 보자고.
이거 무조건 이걸걸?
와.
봐라, 맞췄다.
아, 근데 와, 강력한 거 많았다. 안 나온 것 중에.
우유밥, 아이스크림 라면, 땅콩버터밥도 4위네. 그 다음에 귤밥?
자, 결론은
고추김치 케이크가 최악의 음식인 걸로. 전 국민의 최악의 음식.
이거는 먹을 바에 차라리, 아, 이건 아닙니다.